축하드립니다. <laughs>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여러분 수열의 세계로 온 걸 환영합니다. 이게 환영할 일이 맞는지 아닌지는 음, 지금까지 맞는 것 같아요. 그치? 오늘 여러분 저랑 이제 지금부터 여섯 시간 동안은 등차 수열이라는 친구를 만나게 되는데 그때까지는 그래도 여러분 삼각함수를 생각하면 <laughs> 좀 행복할 겁니다. 항상 있잖아. 삼각함수를 생각해, 얘들아. <laughs> 수열 공부를 하면서 힘들어질 때마다 삼각함수를 자꾸 떠올려요. 그래, 여기가 아무리 그래도 사인 코사인보단 <laughs> 낫겠지, 이런 식으로 조금은 생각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완전히 새로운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수열부터는 뭐라 그러지? 자연수 놀이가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삼각함수 때는 계산이 좀 많이 있잖아요. 아무래도 뭐 이분의 루트 삼 이런 값들이 나왔다가 이제부터는 자연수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랑 같이 놀 거거든요. 그래서 수열이 조금 더 쉬워질 거라는 생각은 들고요. 크게 봤을 때 수학 일은 함수라는 내용 안에서는 똑같습니다. 그럼 수열 또한 하나의 함수가 될 텐데 어떤 연결이 있는지 같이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수열이 뭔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열이니까 뭐라고 하면 되겠어? 수를 나열했어요. 좋아요. 일정한 규칙에 따라서 수들을 나열해 나가는 것을 수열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쉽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잘 하고 있는 거 있어. 이, 사, 육, 팔, 요 다음에 들어갈 숫자는 십. 왜요? 규칙이 이씩 더하는 거니까 또는 규칙이 짝수들을 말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게 바로 수열입니다. 일정한 규칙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수를 나열해주면 돼요. 자, 근데 그 수열, 수열, 왜 얘가 갑자기 함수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자, 수열에 대한 걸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이렇게 부릅니다. 지금 써놓은 이 간단한 수열을 볼게요. 첫 번째 항이죠, 얘가. 얘는 두 번째 항입니다. 얘는 세 번째 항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부를 거야. 아, 그러니까 항 번호를 써보면 일 번, 이 번, 삼 번 이 번호에 따른 숫자가 딱딱딱딱 매칭이 되는 거네요. 맞아요? 음. 자, 요것을 함수랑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처음에 함수라는 거 배울 때요. 여러분 기억해요? 그 우리 앞에 네 시간 동안 함수란 무엇인가 막 배웠었잖아요. 선생님들이랑. 그때 뭐 이렇게 처음에 우리가 유자차를 마셨나? 그러면서 얘기했던 거 기억나? 어, 미팅했었죠. <laughs> 그죠? 어, 짝꿍이 없는 미지는 선택받지 못하고 막 이랬던 내용 기억나요? 자, 그때를 생각해보면 결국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매칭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일을 집어넣었을 때 이가 나온 거고 이를 집어넣으면 사가 나온 거고 삼을 집어넣으면 육이 나오는 겁니다. 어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함수로 처리하자면 x 집어넣을 때마다 누가 튀어나왔다고 하면 될까? 일 집어넣었을 때 이, 이 집어넣었을 때 사, 삼 집어넣으면 육, 두 배씩 되네요. 뭐라고 쓰면 돼요? 함수야. 다만 신기한 게 있습니다. x들이 무조건 뭐가 돼요?
자연수들만으로 이루어져 있죠. 왜? 항번호라고 불렀잖아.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식으로, 그치? 그러니까 자연수들을 집어넣는 게 됩니다. 굳이 함수로 이야기하자면 정의역이 뭐가 되는 거야? 쏘는 아이들, x값들 자연수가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정의역이 자연수인 어떠한 수, 그러니까 어떤 함수가 결국 수열이 되는구나. 이런 흐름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사실 우리가 에프엑스는 이엑스 이런 식으로 쓰면 x가 뭐 같냐면 실수 같지 않아? 음, 이분의 일 집어넣고 싶잖아. 사분의 일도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잖아. 그래서 이걸 어떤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하냐면요. 자연수라는 뜻에 따라서 n으로 많이 표현을 합니다. n이 자연수인 거지. 그러니까 에프엔은 이엔 이렇게 쓰는데 에프엔만 해도 다시 또 이분의 일을 넣고 싶은 욕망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얘를 어떤 식으로 표현을 바꿔서 하냐면요. 이제 이런 표현을 씁니다. 좀 새롭죠? 음, 함수들 중에서 수열 부분은, 즉 집어넣는 값 일, 이, 삼 이런 애들이 다 자연수가 되는 거야. 결국 생각해보니까 함수라고 국한 지을 게 아니라 항번호가 주인공인 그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줘야 되는 거잖아요. 일 번일 때 누구, 이 번일 때 누구 이렇게 부르고 싶잖아. 그래서 여기 이런 기호를 사용하게 됩니다. 봐요. 그러니까 이는 에이 일이라고 쓰면 되는 거고요. 사는 두 번째 항 에이 이라고 쓰면 되고요. 삼은, 저 육은 에이 삼으로 쓰면 되겠죠. 이해돼요? 아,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A 몇이라고 하면 그 항 번호에 따른 수열에 나열되고 있는 어떤 수를 뽑아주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요. 자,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가보면요. 그래서 첫째 항은 에이 원, 두 번째 항은 에이 투, 세 번째 항은 에이 쓰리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요. 더 중요한 이야기. 항이란 이름으로 부릅니다. 얘들이 각각 다 뭐가 돼요? 항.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또는 제일 항, 제이 항, 제삼 항이란 이름으로 불러요. 항 그리고 번호들이 붙는 거죠. 이런 일 번, 항 번호가 일 번인 거죠. 항 번호가 이 번인 거죠. 이렇게 부릅니다. 자, 진짜 중요한 친구 누구냐면 얘예요, 얘. 일반항이란 이름으로 있어요. 아까 선생님 얘기했어. 에프엔으로 보통 쓰던 걸 앞으로는 에이엔이라고 표현을 하겠다고. 그리고 아까 예를 들어서 이, 사, 육 이런 식으로 쭈루룩 가던 예시는 뭐라고 불렀지? 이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고 했어요. 자, n이라고 부른 이유가 뭐냐면 우리 함수에서는 x 집어넣었을 때 뭐가 나온다라고 하는 그 x가 일반적으로 무엇이든 넣을 수 있는 값으로 표현했잖아요. x 대신에 n을 썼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n번째라는 좀 일반적인 번호, 음, 일반적인 번호에서 어떤 항이 나오는지를 우리가 표시를 해주게 되면 에이 원, 일 항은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 일 집어넣으면 돼. 이 항은요? 여기 이 집어넣으면 돼. 삼 항은요? 여기 삼 집어넣으면 돼. 사 항은 사 집어넣으면 돼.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 그러면서 우리가 일반항이라는 친구를 만들게 된 겁니다. 일반항이라고 이름을 불러요. 일반적인 항. n번째 항이 어떤 건데 요것만 약속이 되면 무엇이든 원하는 항을 십 항, 제십 항은 뭐야? 하면 십 뿅 집어넣으면 십이 뿅 나올 거 아니야. 십, 십 번, 열 번째 항이, 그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주면 되는 것이구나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열에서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는 용어는 뭐 있다고? 일반항. n번째 항을 일반항이라고 한다. 그리고 항이 뭐예요? 각각 여기 나열하는 이 아이들 모두가 항이라고 불리우고 있습니다. 됐죠? 제일 항, 제이 항 또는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이런 식으로 불러요. 항. 알겠죠? 이런 것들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